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최근 이제 말레이시아 대학교에 대한 입학을 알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바로 이 파운데이션 과정일 거예요. 한국에서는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를 졸업하고 나면 다 수능을 보게 되고, 그리고 나서 수능 성적에 따라 대학교 사 년제를 갈지 전문대를 갈지 이게 이제 결정이 되게 되죠. 자, 근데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어, 한국식으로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가 정규, 어, 고등교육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고등학교 이 학년이 끝나고 나면 바로 대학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고등학교 삼 학년 과정과 비슷한 느낌의 Pre-University라고 하는 예비 대학 과정이라는 걸 거쳐야 되는데요. 이 예비 대학 과정이라는 걸 한국의 고등학교 삼 학년 과정과 똑같습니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고등학교 삼 학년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전공을 미리 정하는 것이 아니라 문과인지 이과인지 또는 엔지니어링 계열인지에 따라서 이 예비 대학 과정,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과정을 일 년 동안 general하게 과목을 듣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예비 대학 과정이 끝나면 이거를 가지고 바로 대학교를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 예비 대학 과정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이 예비 대학 과정이 각 말레이시아 대학마다 운영하는 과정이 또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도대체 예비 대학 과정을 해야 되는 건가? 또는 어떤 대학교를 가야 할 수 있는 건가? 라는, 어, 좀 궁금증이 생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예비 대학 과정에 대한 종류, 그리고 어떤 학생들이 어떤 예비 대학 과정을 선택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예비 대학 과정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비 대학 과정을 먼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파운데이션, 이 파운데이션 과정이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파운데이션 과정이고요. 웬만한 말레이시아 대학교는 이 파운데이션 과정을 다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A라는 말레이시아 대학에 입학을 하고 싶다. 그러면 A 대학교의 파운데이션을 해도 되고, 또는 B 대학의 파운데이션을 하고 나서 A 대학으로 입학을 해도 됩니다. 물론 대학교마다 이 파운데이션 과정을 받아주는지는 cross check를 꼭 미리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쌤과 의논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예비대학 과정 중에 파운데이션 과정 말고 씨아이엠피라고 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이 씨아이엠피라는 일 년 예비대학 과정은 캐나다 예비대학 과정입니다. 현재 말레이시아 대학교 중에서 한 곳, 선웨이 대학교에서 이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CIMP 같은 경우는 어, 일 년에 배우는 과목 수는 적긴 하지만 writing을 베이스로 assignment, 그 숙제나 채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writing 실력을 굉장히 잘 갖추어야만 높은 좋은 점수를 받고 씨아이엠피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 씨아이엠피를 추천드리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내가 예를 들어 이과를 전공을 했는데 이과에 뭐 물리 과목이나 화학 과목 같은 특정 과목이 없어서 다른 대학교의 공대 또는 이과를 진학하지 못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씨아이엠피에 들어가서 이수를 하고 그 다음에 대학을 진학하는 루트가 있습니다. 사실 이 씨아이엠피라고 하는 과정이 들어가는 문이 조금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어? 파운데이션보다 쉬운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세요. 심지어 파운데이션 과정은 일 년에 열 과목에서 열세 과목을 공부하지만 씨아이엠피는 일 년에 한 여섯 과목을 공부하다 보니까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씨아이엠피라는 과정은 writing이 철저히 assignment 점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영어 실력을 더 높게 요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 맞는 예비 대학 과정을 꼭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또 예비 대학 과정에 어떤 게 있냐면 A레벨이라는 과정이 있는데요. 이 과정은 영국 과정입니다. 자, 여러분 A레벨을 하게 되면 어떤 대학을 갈 수 있냐면 세계 아주 최상급 대학들을 갈 수 있습니다. 옥스퍼드, 하버드, 캠브리지, 홍콩대 이런 다양한 대학들을 갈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가 반드시 A레벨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기회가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파운데이션이나 씨아이엠피를 하더라도 세계 백 대 대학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충분히 열려 있고요. A레벨을 내가 가야 된다는 학생은 아까 말씀드린 아주 특정 대학, 좋은 아주 최고의 특정 대학을 내가 가야 한다고 하면 반드시 A레벨을 하셔야 되고, 의대나 약대나 치대 같은 어떤 특수한 학교를 직접 내가 가야 된다, 바로 가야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바로 이 A레벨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A레벨은요, 진짜 진짜 어려운 과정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과목 수는 역시 여섯 과목보다 더 적은 세 과목에서 네 과목을 공부하지만 굉장히 deep하게 공부를 하기 때문에 학업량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A레벨을 갔다가 어, 점수를 만족스럽게 얻지 못하고 말레이시아 대학으로 그냥 입학을 한 케이스가 있는데요. 그 친구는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약 선생님을 일찍 알았더라면 저 A레vel 안 하고 그냥 파운데이션 과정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요.
A레벨 과정은 일 년 육 개월 과정이기 때문에 다른 과정에 비해서 기간도 길고 학업량 수준도 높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꼭 가야 되는 학생이라면 고려해 보시고요. 살짝 이걸 굳이 안 해, 안 해도 돼 라고 한다면 파운데이션이나 씨아이엠피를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이외에도 예비대학 과정은 호주 세이스라는 과정도 있고요. 모나시 대학교 호주 머피 과정도 있고요. 오스멧이라는 과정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보통 많이 가는 예비대학 과정이라고 한다면 파운데이션, CIMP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어떤 과정을 가면 되는지는 정쌤에게 문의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이 예비대학 과정들이 각각 어디서 운영하는지가 좀 궁금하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이 예비대학 파운데이션 과정은 모든 대학에 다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Foundation in Art 그러면 문과, Foundation in Science 그러면 이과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씨아이엠피라고 하는 과정은 여러분 선웨이 대학교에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하나 별표 쳐주세요. 자, 그리고 A레벨이라고 하는 과정 또한 모든 대학에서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특정한 대학에서 운영을 하는데요. 이 A레벨 과정 같은 경우는 에덱셀 과정이 있고 캠브리지 과정이 있는데 이 두 과정을 모두 운영하고 있는 곳은 헬프 대학교입니다. 자, 여러분 예비대학 과정을 내가 먼저 어떤 거를 해야 될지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어떤 대학교에서 해야 될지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 예비대학 과정에 대한 오해와 진실입니다. 자, 일단 CIMP 과정이나 A레벨 같은 경우는 어떤 특수한 목적을 가거나 writing을 어쨌든 잘 하게 되는 경우 가기 때문에 내가 어쨌든 영어에 대한 조금 그래도 자신감을 키워서 가야 된다라는 인식이 딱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파운데이션이라는 과정을 가끔 상담하다 보면 마치 대학에 바로 들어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워서 일 년을 영어 공부하고 가고 싶어요 라는 생각으로 이 파운데이션 과정을 고민하시더라고요. 자, 근데 여러분 절대 절대 오해입니다. 자, 이 파운데이션 과정은 우리 한국에서 들어가는 학생들만 가는 것이 아니라 말레이시아의 국제학교, high school, 고등학교를 끝낸 local 친구들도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누구와 경쟁하는 거예요? Local, 현지 친구들과 함께 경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운데이션이라는 과정을 단순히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간다라고 생각하신다면 B 절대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최종 학력 그리고 점수에 따라서 이 예비대학 과정을 해야 될 수도 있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상담을 받아보시고요. 필요에 따라서 이 예비대학 과정을 진행하신다는 거 잊지 마세요.
정쌤 영어 유학원은 한국유학협회 정식 등록된 유학원입니다. 저는 말레이시아 대학교 교직원 출신으로 말레이시아 대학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잘 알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말레이시아 대학 하면 정쌤 기억해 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